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엠넷이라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시장에서 이 네이버 치지직이라는 스트리밍 서비스 관련주로 잠깐 분류가 되면서 최근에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이 이엠넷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시점에 비중을 조금 줄여야 될지 아니면은 조금 홀딩을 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켜 나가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좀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특별히 이 대응 전략과 재료적인 분석들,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이엠넷이라는 회사가 어떠한 회사인지를 먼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이 이엠넷 정말 괜찮은 회사다. 상장 회사들 중에서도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매출을 쌓아나간 회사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엠넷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매출과 수익이 발생되는 회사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잠재적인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기업 내부적인 가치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모두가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는 이엠넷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하게 5대 공식 파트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파트너냐? 자, 이엠넷이 지금 현재 어떠한 수익 구조로 지금 회사를 영위를 하고 있냐면요. 지금 흔히 알고 있는 우리 그 파워링크, 그러니까 어떤 사이트 같은 데 보시면은 뭐 광고 같은 거 아시죠? 파워링크랑 뭐 비즈 사이트 쇼핑 검색, 브랜드 검색, 뭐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발생될 수 있는 밑에 이제 광고, 자, 여기에 로열티를 받는 회사입니다. 저는 되게 조금 유망한 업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뭐 유튜브 아니면은 네이버, 카페 이런 곳에 정보들을 보다 보면은 한 번씩 이렇게 광고 문구가 뜨지 않습니까? 광고 문구. 그거를 클릭해서 실질적으로 수익과 직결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매출과 연결될 수 있도록 플랫폼 사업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네이버하고도 단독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최근에 현대 스트리밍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스트리밍 서비스. 이 치지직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스트리밍하는 과정 속에서 광고가 뜹니다. 자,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엠넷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될 수 있는 부수적인 수입과 그리고 매출 증대되는 효과가 충분히 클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매출 추이를 한번 제가 한번 살펴봤어요. 이 종목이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인가를 살펴보다 보니까요. 지금 잠정적인 매출, 자, 여기 확대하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21년 그리고 22년 2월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2023년 3월부터 9월 달까지입니다. 자, 여기 제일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 회사가 돈을 많이 버는 회사인가? 자, 중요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 우선적으로는 이 부채, 자, 부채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자, 부채가 계속적으로 줄고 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채 비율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될 것이고요. 그러고 난 이후에 영업이익률, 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도 오히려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자, 부채는 줄고, 야, 영업이익은 늘고, 자, 이 말 자체가 기업 자체의 재무 건전성적인 차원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이 스트리밍 서비스, 자, 이 트위치 사업 중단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의 새로운 스트리밍 서비스들이 결국에는 그만큼 수요가 증대가 될 겁니다. 네, 꼭 아프리카 TV 안 간다 하더라도 치지직으로 올 사람들은 온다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광고 홍보에 대한 기회가 올라갈 것이고요. 이 이엠넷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이 매출은 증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이 차트적인 측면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그렇고요. 기업 가치적인 측면으로 본다 하더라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엠넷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요, 굳이 이 좋은 산업, 꾸준하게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는 이 기업을 매도하지 마시고 조금 중장기적인 측면으로서 한번 바라보시면 좋겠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중장기적 측면에서 봤었을 때 조금 참고할 만한 보고서 자료를 제가 한 개 들고 왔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이엠넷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라든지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바로 이 애널리스트 보고서라는 건데 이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핵심적으로 체크를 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우선적으로는 자, 이 사업 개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렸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떠한 사업으로 지금 수익을 내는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2024년도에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 시점 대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으로 상승을 하다가 한번 눌러주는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매집할 수 있는 이 가격적인 부분들이 체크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장기적 목표가는 기업 value PER에 대한 계산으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나와 있는 애널리스트 보고서에 대한 목표가가 들어가 있다는 점.
자, 적어도 이엠넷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내용 정도는 한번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한 내용이니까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엠넷 주주 여러분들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매매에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765-2186번호로 자, 이엠넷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대로 이엠넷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대상승 이후에 대하락. 자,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뭐냐면 이 바닥을 탈피하는 시그널이 나왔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저점을 향해 가고 있죠. 근데 이 최저점을 한번 형성을 하고 지금 중장기 이평선 매물대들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지금 주가가 위치해 있다. 자, 중장기 매물대들을 흡수를 하고 나면요, 결과적으로는 추세가 새롭게 변곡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1차적으로 한번 매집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2차적으로 바닥권에서 물량을 한번 흡수를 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치지직이라는 스트리밍 서비스하고 단독적으로 광고 서비스를 진행한다라는 부분들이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것이고요. 매출이 계속 점진적으로 증대된다라는 거 확인하셨으니까 지금부터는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조금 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들은요. 구체적인 이 가격 전략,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리스크 관리 보고서 안에 단기적인 대응 전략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4년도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이 왕대박 종목 한 종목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이 종목에 대한 내용 딱 한 1분 정도만 집중하시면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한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가지고 꼭 좋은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